제 선배 목사님 한 분이 젊은 유학생 부부들을 가르칠 때 성경 공부를 가르치면 덤덤한 사람들이 목사님이 부부싸움한 일을 말하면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심보입니까? 왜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목사님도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이에요. 목사님도 우리와 같구나, 우리만 그런 게 아니구나를 깨닫기 때문이고, 신앙을 사는 것과 인생을 사는 것에 있어서 인간적인 요소를 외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 누구를 본받기를 원하기보다는 누가 여러분을 본받기를 바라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젊었을 때부터 우리가 좋아하고 닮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건 그 사람처럼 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적어도 인생의 어떤 기준, 방향, 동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위인전을 읽게 하는 이유는 애들이 다 나폴레옹처럼 되게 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큐리 부인처럼 되게 하기 위한 것도 아니지만 세상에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었으니 내가 참고를 해야 동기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에요. 젊은 신학생들이 왜 대형교회 목사님들을 동경합니까? 그들이 다 대형교회 목사가 되고 싶기 때문이 아니고 목회라는 것이 하도 추상적이기 때문에 벤치마킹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내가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인지, 무엇을 바랄 수 있는 것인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지 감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사도 바울을 벤치마킹 하려고 할지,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러기에는 바울은 너무 위대해 보이고 너무 멀고 너무 높고 흉내낼 수 없는 신화적인 인물처럼 보이기 때문인데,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성경에서 자기의 얘기를 털어놓아도 우리가 그것을 읽지 못합니다. 그냥 건너뜁니다. 결론만을 얻으려고 합니다. 오, 바울에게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대. 할렐루야. 그럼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 과정과 사연은 건너뛰고 결론에 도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 말에서, 게다가 1장에 빌립보서 1장에서 그의 본론을 말하기 시작하면서 무엇을 말했느냐? 자기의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털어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게 눈에 보이십니까? 바울이 지금 자기가 목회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가 맞닥뜨린 가장 큰 문제는 어떤 거대한 영적인 문제가 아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믿음이 없다든가 마귀의 시험이라든가 이런 거대한 영적인 문제가 큰 문제가 아니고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 그것이 바울에게 시험이 되었고 그것이 바울에게 괴로움이 되었고 바울도 그것을 극복하기 전에는 자기의 인생을 통해 복음의 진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 수 없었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에게 큰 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왜 이 부분을 인간적인 인간관계 문제라고 파악하느냐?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형제라는 말을 했기 때문이에요. 어떤 형제는, 그게 몇 절이에요? 여러분이 찾으세요. 제가 이제 노안이 와서 성경의 몇 절이라는 것을 찾기 시작하면 시간이 너무 걸립니다. 숫자가 안 보여요. 6자가 8자처럼 보이고 9자가 8자처럼 보이고 아자가 2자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제는 옛날처럼 몇 절에 몇 절에 이건 이제 물 건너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빨리빨리 읽어가지고 이게 몇 절이구나 몇 절이구나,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아 이게 몇 절이구나 라고 여러분의 눈이 그 구절에 가지 않으면 우리가 이 구절을 읽을 수가 없어요. 바울이 형제라는 말, 그 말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울의 인간관계가 안 믿는 사람과의 갈등이 아니었어요. 형제들 간에 벌어지는 일이었어요. 개중에는 바울이 옥에 갇힘을 알고 자신감을 얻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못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상처에다가 소금을 뿌리는 심정으로 바울을 괴롭게 하기 위하여 이제 바울이 무력해졌으니 우리가 이만큼 잘하는 것을 보면 바울이 배가 아프겠지, 이런 심정으로 바울이 옥에 갇힌 것을 알고 괴롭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상처에다가 소금을 뿌리는 것이 되느냐? 당신 없어도 우리 예수 잘 믿어요.
당신 없어도 우리 신앙생활 잘해요. 당신이 있어야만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우리 시대가 왔어요. 당신은 이제 쉬세요. 은퇴하세요. 우리가 맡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울이 속이 상할 줄로 생각한 것인데 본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남에게도 그렇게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속이 분명히 상했을 거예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바울이 이걸 쓰지도 않습니다. 바울이 이걸 썼다는 말은 바울이 한때는 이것 때문에 씨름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괴로웠던 거예요. 옥에 갇힌 것도 괴로운데 옥에 갇힌 틈에 경쟁하려는 사람들이 이때다 하고 이제 바울이 옥에 갇혔으니 우리 시대가 왔다. 이렇게 하면 바울이 속이 상할 줄로 생각을 했다는 것이니, 여러분, 사도 중에 사울인 바울이라도 이 부분에 있어서 완전히 자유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건 목사님 바울의 부족함 때문이에요. 바울이 그리스도를 닮았으면 안 그랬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저보다 나은 사람이고 바울보다 나은 사람이에요. 바울보다 나은 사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울이 마주한 문제가 거대한 영적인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무슨 마귀가 시험을 한다든가 무슨 육신의 가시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바울이 항상 말하는 것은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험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어떤 경우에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겠다라는 사람들이 있었다. 사도 중에 사도인 바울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남들도 예수님을 믿으면 문제가 해결이 되고 화목하고 낙원을 이루리라는 생각을 하죠. 저희 친척 한 분이 예수 안 믿는 남자와 결혼을 하셨는데 결혼 생활에 갈등이 빚어지면서 이제 우리가 헤어질 것이냐를 생각하는 마당에 제가 여쭤봤어요. 만약에 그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그랬더니 그러면 다 달라진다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정말 그럴까?
예수님을 믿으면 성격의 문제가 해결될까? 서로 부딪히는 문제가 없어질까? 서로 신혼처럼 돌아갈까? 그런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 인간적인 갈등이 형제와 벌어진다는 사실을 유념한다면, 여러분, 아무리 예수님을 믿더라도 예수님도 우리의 일평생 우리가 변화되기를 인내하고 기다리신다면, 서로 그럴 의향이 없다면, 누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시어머니가 예수님을 믿으셨다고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는 것은 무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새삼스럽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40년 목회를 하면서 경험한 것은, 제가 나이가 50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40년 목회를 했다는 것입니까? 네, 10살에 시작을 했으니 40년 목회를 하면서 경험한 것은 교회가 앞문만 있는 게 아니고 뒷문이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앞문만 열려 있는 게 아니고 뒷문이 열려 있어서 사람들이 앞문으로 들어와서 뒷문으로 나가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교회 건축에 있어서 아주 긴밀한 비밀은 앞문과 뒷문의 거리를 가급적 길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들이 충분히 교회에 머물러 있을 것이고, 만약에 그게 짧으면 회전문이 된다는 것인데, 회전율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한번 저의 양이 되었던 사람의 숫자를 생각하면 저도 대형교회 목사입니다. 저의 양이 되었던 사람들의 숫자만 센다면 수천 명의 수천 명이기 때문에. 그러나 회전율이 발생을 하는 것에 대하여 저는 처음에 저의 문제인 줄로 알았어요. 아, 내가 성격이 못돼서 그런가? 내가 사랑이 부족해서 그런가? 내가 아직 덜 돼서 그런가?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나에게 문제가 있나? 이것이 나의 실패인가? 그런데 발견한 것은 남들도 마찬가지더라는 거예요. 남들도 앞문과 뒷문이 둘 다 열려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밝히려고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걸 감추려고 하고 외면하려고 하고 창피하게 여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바울은 믿는 사람들 중에 자기를 미워하고 반감을 갖는 사람에 대하여 이게 내 부족함이다, 나의 실패다라는 언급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 대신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되든지 저렇게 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기 때문에 내가 기뻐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건 사도 바울이 깨달음을 얻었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건 나에 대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나의 영광을 위한 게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나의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뿐이다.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도리어라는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도리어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을 너희가 알기 원한다. 바울이 이건 내 실패야, 내 창피함이야, 부끄러움이야 라고 말하지 않고 이것을 솔직하게 말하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됐어. 나는 사는 것은 그리스도요, 죽으면 이익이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것은 이건 우리 모두에게 엄청난 교훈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늘 부딪히는 문제는 이것이 나의 영광, 명예, 나의 배지, 훈장, 나의 명예, 나의 성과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인데 사도 바울은 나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영광을 얻으면 나는 된 거다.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다. 그래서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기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둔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바울의 문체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왜 바울을 미워했는지 이해가 돼. 저도 바울의 글을 읽다가 얄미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뭐 이렇게 어렵게 썼을까? 이렇게 장황하게 썼을까? 그냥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말하면 어디 덧납니까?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니, 또한을 왜 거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바울의 문체가 그래. 읽기가 어려워. 바울이 사도 중에 사도인데 그런 바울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싫어하니까 상처에다가 소금을 뿌리려고 한 게 아닙니까? 바울이 옥에 갇혔다는 말을 듣고 동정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바울을 위해 기도하자, 찾아가자, 뭐 영치금을 보내자, 이게 아니고, 오, 때는 이때야. 바울이 이제 옥에 갇혔으니 이제 우리가 우리 때가 왔어. 이런 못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은 그게 바울의 탓입니까?
그 사람들이 나빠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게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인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 형제들도 동일한 고민을 갖고 있을 거예요. 본인들에게도 똑같은 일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자신을 탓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도 어려워요. 그렇게 마음을 갖는 것도 어렵고 또 헌신하는 것도 어려운데, 일단 주님을 섬기려고 하다가 부딪히는 갈등까지 어려우니 더블로 어려운 거예요. 그렇잖아요. 마음을 먹는 것도 힘든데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마음을 먹는 것도 어려워요. 그런데 마음을 먹은 후에 사람끼리 부딪히는, 형제들끼리 부딪히는 문제가 있으니 이건 더블로 어려워. 이걸 우리가 애초부터 알고 각오하고 이게 내 영광을 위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 알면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속상하지 않고 내게 높임을 받으실 분은 그리스도야. 나는 사는 것은 그리스도고 죽는 것은 유익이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건 대단한 것입니다. 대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섬기려다가 겪는 일들이 가지각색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것을 미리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우리가 말하지 않잖아요. 좋은 것만 말하지. 예수님은 나쁜 것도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너희를 잡아다가 너희에게 별별 욕을 하고 너희에게 혐의를 씌우고 이렇게 할 거야. 그럴 때 너희가 기뻐해. 주님이 그걸 미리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패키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패키지의 일부예요. 너희가 주님을 따를 거야? 그러면 이 패키지를 너희가 받을 각오가 돼 있어야 돼. 패키지! 이게 싫으면 섬기면 안 돼. 섬길 거라면 각오해야 돼. 바울과 달리 다른 사람들이 이런 개인의 고백을 하지 않는 이유는 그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창피하게 여기고 자기를 탓하고 자기가 실패한 줄로 알아. 서로 그렇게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앞문도 열려있고 뒷문도 열려있는데 이걸 감추려고 하고 창피하게 여기고 숨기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패키지라는 사실을 자기만 그러는 줄로 알아. 내가 못나서 그렇지. 내가 재수가 없어서 그래. 팔자가 사나운가? 나에게 특별히 강팍한 사람들이 찾아왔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숨기는 거예요. 감추려고 하는 거예요. 창피하게 여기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것을 1장에서 말했다는 사실은 바울은 이것이 숨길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할렐루야. 바울에게도 이런 일이 있다. 예수님에게도 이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가 알죠. 9명, 10명의 문둥병자 중에 9명이 떠나갔는데 10명이 다 나음을 얻었는데, 그러므로 몇 명이 내게 돌아왔느냐를 가지고 기준을 삼으면 안 돼. 그걸 가지고 판단하면 안 돼. 그걸 가지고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냐, 내가 얼마나 성공을 했느냐, 나의 평가를 그것으로 삼으면 안 돼. 10명 중에 1명 돌아온 것 가지고 나를 판단하려고 하면 아무도 이 일을 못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10명을 다 고치셨는데 한 명만 돌아왔어. 만약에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하려고 했다면 당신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죠. 그것으로 판단하면 안 돼. 돌아오든 떠나가든 10명이 다 깨끗해졌다. 이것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도 당신을 높이려고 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당신에게 초점을 맞추려고 하지 않아서 몇 명이 내게 왔어? 몇 명이 남았어? 몇 명이 내 편이야? 이걸로 판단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10명을 다 낫게 하셨어. 그것으로 판단을 하는. 그것을 보지 못하면 늘 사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게 되겠습니까? 야속한 마음. 하나님을 일을 하려다가 걸리는 병이 그거예요. 야속병. 이전에는 그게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다가 야속병이 생겨요. 누구에게 야속해요? 사람에게 야속합니다. 어떤 사람? 함께 있었던 사람에 대해서 야속. 형제들에게 야속병이 생겨요. 예수님이 야속병을 앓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죠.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을 비우실 필요가 있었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야속병에 걸리셔서 나 이거 안 하겠어 이렇게 하는 건 그건 못난 사람이고, 어차피 여러분 본문을 다시 읽어야 됩니다.
20절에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의 바로미터예요. 신앙의 바로미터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얼마만큼 성공을 했느냐? 이게 바로미터가 아니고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케 됨을 믿고 기뻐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신앙의 바로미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이 바로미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이 그것을 가지면 여러분은 그 소수의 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남들도 하지 못한 것을 여러분이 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